시편 구십사 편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소서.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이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의 주의 백성을 짓밟으소서. 주의 소유를 곤고하게 하며 과부와 나그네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간절하게 악인들에 대한 또 핍박자들에 대한 탄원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억울할 때 그 억울함을, 마음의 울분을 어디에 토로합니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질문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왜 악한 사람들이 잘 될까? 왜 하나님은 정직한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까? 고통을 줄까? 하나님은 정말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보고 계십니까? 시편 구십사 편은 의인이 핍박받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탄원입니다. 이 시는 조용한 묵상이 아니에요. 억눌렸던 심령을 하나님 앞에 터뜨리는 애절한 정직한 부르짖음입니다. 성경은 억울함을 숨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억울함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라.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로 보면 공의의 하나님께 호소하는 탄원이 일 절로 이 절에 나오죠. 복수하는 하나님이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나타나소서. 오늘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을 탓하거나 사람에게 호소하거나 사람에게 찾아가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시인은 정말 억울하지만 사람들에게 호소하지 않고 힘 있는 자에게 매달리지 않고 자기 손으로 복수하지도 않아요. 그저 공의의 하나님께 나갑니다. 이것이 믿음의 탄원이죠. 오늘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요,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요. 이 의미는, 여기서 말하는 복수는 인간적인 분노의 보복이 아니에요. 불의를 바로잡는 하나님의 공의, 또 오늘 억눌린 자를 대신하시는 심판, 이것이 복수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복수는 그래서 그와 같은 심판, 공의로 죄악을 멈추게 하는, 죄악의 길로 가는 것을 막는 거룩한 개입이 하나님의 복수예요. 그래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복수 앞에 또는 하나님의 간섭 앞에 우리가 예방주사를 맞을 때 약간 따끔하거나 통증을 느끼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복수는 우리를 바른 길로 가도록, 더 큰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거룩한 개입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삼 절로 칠 절 보면 악인이 얼마나 교만하고 잔인한가. 삼 절 보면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악인의 특징이 뭡니까? 교만한 거죠. 하나님을 모른다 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오히려 조롱합니다. 오만하게 말하고 자랑하고 떠들어댑니다. 악인은 인간이 가진 힘을 가지고 있으니 자신의 말이 진리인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교만은 항상 그 말을 통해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말을 잘해야 돼요. 음. 말도 잘해야 되는데 말은 잘하네 이런 소리를 들으면 또 안 돼요. 음. 그래서 잘 말해야 됩니다. 교만한 자들이 어떻게 됩니까? 거침없이 내뱉습니다. 의로운 자들에게 상처를 주죠. 그 약자를 짓밟는 그 악함이 오늘 오 절에 보면 드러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주의 백성을 짓밟고 주의 산업을 괴롭히나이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고아를 죽이고 과부를 해치고 나그네를 학대합니다. 성경에서 이사야서에도 보면 그렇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렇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써야 되나, 어떻게 그들을 선대해야 되나 성경은 잘 말하고 있으면서 고아를 죽이거나 과부를 해치거나 나그네를 학대한 것을 가장 심각한 죄로 여깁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나의 주변에 두셨을까요? 그들을 보고 나도 저들과 같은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택해서 고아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과부에서 예수의 신랑으로 인쳐주시고 나그네에서 천국 백성 본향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를 고아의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과부의 재판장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오늘 악인들이 얼마나 그 악행을 행하였는지 시인은 이렇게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악인들의 착각이 뭐예요? 칠 절 말씀이 그거예요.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시며 야곱의 하나님께서 깨닫지 못하시리라. 이것이 이 악인의 가장 큰 죄죠. 하나님이 안 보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하나님 몰래 자신들의 방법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다. 또 하나님이 침묵하신다. 이렇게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악인들이 하나님을 침묵하신다고 착각하는 것처럼 우리 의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를 할 때, 또 우리에게 고난이 닥칠 때 하나님의 침묵을 하나님의 부재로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즐겨 쓰는 독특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자신들만이 그와 같은 혈통을 이어받은 선민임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 야곱의 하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어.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것이 오히려 당시 이스라엘이 조상들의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것을 빌미로 악행을 일삼았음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깨어쳐주는 말씀이죠. 팔 절로 구 절 말씀 보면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깨달으라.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다. 시편 기자는 악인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묻는다는 거예요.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않겠느냐? 눈을 지으신 이가 보지 않겠느냐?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눈여겨보고 계신다. 결코 무관심한 분이 아니다. 귀를 지으시고 눈을 지으신 이가 어찌 듣지 않고 보지 않겠느냐? 이렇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재판장이세요. 들으시는 하나님, 눈여겨보고 계시는 하나님, 정의로 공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다 설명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야곱의 하나님을 운운하면서 악인들이 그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라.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깨달으라. 이 말씀은 바로 악인들에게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말씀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징계와 공의의 원리가 십 절에 나옵니다. 뭇백성을 징벌하시는 이가 책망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의 징계는 반드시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개인도 민족도 어떤 권력도 공의로 다스린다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는 느릴 수는 있어도 더디 시행될 수는 있어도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몫은 복수가 아니에요. 인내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아픈 마음을 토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의 몫은 원수를 향한 복수가 아니라 오래 참음이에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것. 하나님께 오늘 시편 기자처럼 탄원하는 거예요. 믿음이 뭡니까? 믿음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다리는 힘이에요. 마지막 십일 절 보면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다 아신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을 아시니 허무함이로다.
악인의 계획은 그럴싸합니다. 잠시 계획대로 형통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헛되다는 거예요. 아무리 인간이 치밀해 보여도, 아무리 인간이 완전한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허무한 생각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오늘 시인을 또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억울함을 하나님께서 아신다. 그 눈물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 그 부르짖음 하나님께서 외면치 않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계세요. 우리가 어떤 유창한 기도를 하지 못할지도 우리 신음소리도 듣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들으시는 하나님, 그것도 정확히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간구하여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구십사 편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억울함이 있을 때, 핍박을 받을 때, 정의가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 침묵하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내 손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원수와 똑같은 힘으로 분노로 원수를 갚으려 하지 말고 공의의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보고 계시고 지금도 듣고 계시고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억울함 속에서도 우리 분노 속에서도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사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며 살고 하나님의 공의를 견디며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내 하나님의 손에 의해 높임을 받는 마지막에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구십사 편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다시금 우리의 의로운 재판장이 되시며 지금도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우리의 마음까지 꿰뚫어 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새벽에도 깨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보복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뭔가를 해보겠다고 하는 무모한 도전이 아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래 참고 기다리는 신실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함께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며 하나님의 선하신 때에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섬기는 교회를 축복하시고 허리에서 난 자손들을 축복하시고 우리 일터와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여 도와주옵시고 항상 선한 길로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